암보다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. 침대에서 살짝 떨어졌을 뿐인데 그날 이후 할머니는 다시는 걷지 못하셨습니다. 고령자의 낙상은 그냥 한번 넘어지는 일이 아닙니다. 수술, 폐렴, 욕창, 패혈증, 낙상은 치명적인 합병증으로 이어집니다. 대퇴골이 부러진다는 건 삶 전체가 무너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. 팔십 세 이상 어르신의 경우 대퇴골 골절 후 일 년 내 사망률이 암보다 더 높습니다. 그날 손잡이 하나만 있었더라면 그 후에는 너무 늦게 찾아옵니다. 넘어진 건 잠깐이었지만 일어서는 데는 한참이 걸렸습니다. 이제는 넘어지지 않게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. 작은 손잡이 하나, 밤을 밝혀줄 조명 하나만 있어도 그게 부모님을 지켜주는 작지만 큰 변화입니다. 오늘 밤 조명 하나 켜주세요. 바로 그게 시작입니다.